주간운세 영상 3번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우연지사의 주간 타로카드 운세는 한 주에 3개의 주간운세 영상이 업로드되며 영상의 번호를 확인하고 3개의 영상 중에서 자신의 주간운세 한 가지를 선택하여 확인하는 방법으로 진행됩니다. 영상의 번호가 끌리지 않는다면 운세가 시작되기 이전에 유튜브에 우연지사를 검색하여 다른 번호의 주간 운세 영상을 선택해주세요. 잠시 후 운세가 시작됩니다. 3번을 선택한 당신, 우연지사가 해석한 당신의 12월 11일부터 12월 17일까지의 주간 운세는? 당신의 주간 운세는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어려움을 벗어날 희망을 갖고 박애주의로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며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잠재력을 믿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추면 긍정적인 변화와 행운이 찾아올 것입니다. 이번 주에는 인정과 사랑을 얻을 수 있는 좋은 인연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는 모습으로 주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자신과 주변 사람들을 돕는 데에 진심을 다하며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함께 극복하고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커플인 당신의 주간 연애 운세는 성실과 성숙이 빛나는 행복한 시기입니다. 서로에 대한 신뢰와 충실함이 강해지며 지난 갈등들은 해소될 것입니다. 더욱 성장하고 긍정적인 대화를 이어가며 더 깊은 사랑과 함께 성공적인 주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서로의 강점을 인정하고 믿음직스러운 동반자로서 함께 성장하는 시간을 소중히 즐기며 행복한 순간들이 가득할 것입니다. 싱글인 당신의 주간 연애 운세는 긍정적입니다. 이번 주에는 자신을 돌아보며 반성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과거의 실수를 배움으로 삼아 성장할 수 있을 거예요. 긍정적인 에너지와 소통 능력을 발휘하면 이상적인 연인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거예요. 자신을 믿고 노력해보세요. 주간 금전 운세는 조심해야 할 시기입니다. 안 좋은 운명과 기회를 놓칠 가능성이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결정을 내릴 때 주변의 조언과 정보를 활용하세요. 특히 금전 관련 투자와 거래에는 조심해야 합니다. 돈을 보호하고 잘 관리하는 습관을 유지하세요. 어려운 시기일지라도 절망하지 말고 차분하게 대처하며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해보세요.
타로카드는 점술가, 점성술사에 따라 의미에 대한 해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연지사의 해석은 카드에 대한 해석의 일부분일 뿐입니다. 우연지사의 해석이 공감되는 부분이 없거나 이해가 어렵다면 영상의 뒷부분에 이어지는 카드의 의미를 확인하고 자신의 상황에 맞게 다시 해석해보세요. 우연지사의 주간 운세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간 운세도 보기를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